냐냐냐냐냐. 구독해주세요. 뿌이뿌이.
유니.
네.
짜잔.
우와, 토끼다.
뚜.
우와, 와.
아기 토끼 2층 집 세트래.
한번 때려볼까요?
한번 뜯어보세요. 와, 이렇게 토끼가 있어요. 오, 너무 귀엽다. 어?
저봐요.
유니 닮았는데? 어때요?
귀여워요. 봐봐요.
와, 그리고 짜잔. 와, 이렇게 집이 있어요. 집 안에 토끼가 사는 거예요. 여기 옆에 이렇게 열쇠 문을 열 수가 있어요. 짠! 이렇게 열면 우와, 여기 안에서 토끼가 사는 건가 봐요.
어디?
그 다음에 여기 다른 액세서리들이 있어요.
와, 여기 문도 있어요.
여기 보면 토끼를 위한 미끄럼틀. 또 이거 뭘까요?
반지예요.
반지?
응.
이거 뭐예요?
바구니.
토끼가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나 봐요. 토끼 한번 넣어볼까요? 짜잔! 오, 토끼 안에 들어갔다. 안녕! 토끼 안녕. 유니, 나랑 놀아줄 거야? 아, 그러면 나한테 집을 좀 소개해 줄래?
알겠어.
와, 내 집 빨리 보여줘.
여기 반지.
집을 이렇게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. 무슨 소리예요?
토끼 소리.
토끼 소리예요? 아, 얘가 소리를 내면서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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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보면 이런 스티커들도 있어요. 육아수첩. 짠! 육아수첩. 그 다음에 육아 스티커래. 너무 귀엽다, 이거 스티커.
귀여워.
집에다 붙이는 건가 봐요. 이거 한번 붙여볼까요?
네.
네. 또 시원이 어디 붙여볼까?
여기요.
야, 유니, 우리 집 스티커 안에 다 붙였죠?
네.
우와, 어떻게 붙였을까?
한번
우선 먼저?
열어볼까요?
어?
띵동띵동.
소리가 나요.
문 열어볼까요?
네.
짜잔 짜잔. 오, 이렇게 집에 스티커를 붙였더니 더 예뻐졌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뭐죠?
미끄럼틀.
미끄럼틀이고, 미끄럼틀. 그 다음에 이거는 그네.
바구니.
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조그만 귀여운 빛도 있어요. 그래서 아기 토끼를 이렇게 이렇게, 아, 시원하겠다. 그래서 이 빗은 여기다 꽂는 거래요. 여기다 꽂고, 얘는 뭐야?
반지.
반지?
반지라 하면 소리가 난대요.
어? 어. <laughs> 말을 하네? 나나나나나. <laughs>
귀여워.
유니 여기는 뭐예요?
수영장.
수영장? 그럼 수영장 해볼까요? 우와, 시원하겠다. 그 다음에 붕당 했네. <laughs>
귀여워. 붕덩붕덩.
엄청 빨리 내려와. <laughs> 엄청 빨리 내려왔어. <laughs> 우리 화장실도 가볼까요?
네.
여기 와보세요. 어?
구름 소리 나.
그 다음에 맛있는 것도 먹어볼까?
네.
소리 나네?
물고기다.
우리 토끼 그네 태워볼까? 아기 토끼?
네, 아기 토끼.
자, 그네 타보세요. 자, 이렇게 흔들흔들 해주면은 그네를 탄대, 이렇게. 와, 신나겠는데? 그치? <laughs> 유니 토끼 이름이 뭐예요?
아, 부르기.
부릉이? 부릉이에요?
네.
부릉 소리가 나서려나? 부릉이?
네.
부릉아 안녕.
아이고.
너네 집 마음에 들어? 부릉이가 집 마음에 든대요? <laughs> 부릉아, 맛있는 거 많이 먹어? 당근도 먹고. 너네 집 너무 좋다.
시원해? 부릉이? 응? 시원하대?
네.
부릉이가?
이 반지로 해보자. 랄랄랄라. 뚜. 나나나나나나. 토끼가 미끄럼틀 타고 재밌대요.
재밌대요?
네. 붕경. 토끼가 시원한데.
시원하대?
여기다 끌래.
<laughs> 예쁜 머리핀이 됐네.
좋대요.
좋대요?
그네 타자.
자, 부릉아, 우리 이제 자야 될 시간인 것 같아. 집에 들어갈까?
그래.
됐어요? 다쳤어요? 우와, 부릉이 집.
엄마, 잠드는 것 같아요.
알았어요. 안녕.